네, 안녕하세요. 타나엘입니다. 오늘은 챔피언스리그 프리뷰 and 승부 예측으로 왔습니다. 어, 뭐 다른 내용 굳이 얘기하지 말고 <laughs> 바로 경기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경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리버풀 대 에이티 마드리드의 경기입니다. 일 차전에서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예, 모두의 예상을 깨고 에이티 마드리드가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어, 좀 의외였죠? 어, 뭐 에이티 마드리드가 최근에 분위기도 너무 안 좋고 그랬는데 상승세 분위기를 가져가던 리버풀이 오히려 패배를 당한, 어, 좀 의외성이 보이는 경기였고, 그래서 지금 이 일 차전 이후 리버풀에게 생겨났던 설마 설마, 예, 이 설마 설마는 이미 그 이, 이전 영상에 대충 설명을 제가 해드려놨는데, 다행히 이제 제가 직전에 올렸던 영상대로 본머스를 상대로 이 대 일로 이기면서 좀 안 좋은 분위기는 해소를 한 상황입니다. 어, 에이티 마드리드는 지금 이제 믿을 게 챔스밖에 없어요. 어, 이게 좀 리버풀 입장에서는 조금 불안한 부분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리그에서 성적이 지금 에이티 마드리드가 너무 안 좋아요. 오 위까지도 처져 있고, 그래서 지금 사실은 뭐 뒤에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매우 안 좋습니다. 그리고 시메오네 감독에게도 이 경기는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이거는 핵심적으로 말씀드리면 리그 매직 넘버 투 리버풀 대 믿을 건 챔스뿐인 에이티 마드리드의, 뭐 에이티 마드리드 입장에선 끝장 대결이고요. <laughs> 리버풀 입장에서는 어, 저 직전 경기, 직전 경기에 좋은 분위기를 계속적으로 이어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양 팀의 최근 분위기를 살펴봐야겠죠? 어, 첫 번째는 이제 그 홈팀인 리버풀을 먼저 보겠습니다. 리버풀은 챔피언스리그 칠 전 사 승 일 무 이 패. 지금 십삼 득점에 구 실점 중인데 생각보다 실점이 많아요. 어, 리그에서는 지금 뭐 한 이십 실점 정도? 그러니까 이십일 실점 정도를 했는데 뭐 크게 많이 실점한 건 아니에요. 근데 리버풀이 가지고 있는 단점 중에 하나가 한 번 먹히기 시작하면 좀 다량 실점이 많았다. 아, 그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뭐 그런 경기들도 화력으로 찍어 눌렀습니다. 하지만, 어, 에, 에이티 마드리드와의 일 차전은 그거를 전혀 쓰지 못했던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음으로 살펴볼 부분이 에이티 마드리드와의 일 차전 이후 에프에이컵 탈락, 무패 우승 실패 이런 게 너무 많아요. 연승 행진도 다 끝났고, 리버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슬픈 경기의 시발점이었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에이티 마드리드전 경기를 보시면 리버풀이 너무 맥없어요. 그러니까 시메오네 전술이 워낙에 좋았던 거는 인정을 합니다만 리버풀이 저 정도로 말릴 경기였나? 사실 저는 이제 직전 영상에서도 밝혔습니다만 리버풀 팬인데 팬이 사실 자기 팀은 제일 잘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리버풀 경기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건 아니, 너무 무기력하다. 예, 이때 이제 좀 답답한 경기력이 있었는데 이게 리그, 에프에이컵 이렇게 쭉 연결돼서 지금 현재 사실 본머스전 직전 경기 승리는 했습니다. 근데 이 경기도 좀 불안한 부분이 많았어요. 워낙 많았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보완을 에이티 마드리드전에서 하지 못한다면 에이티 마드리드가 이번에는 거의 전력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지금 리버풀 입장에서는 과연 이 수비 불안을 어떻게 안정시킬 거냐. 수비가 일단 안정이 돼야 어떻게 해보는 거거든요. 왜냐면 원정 가서 무득점으로 지고 왔고 이번 경기에서 만약에 실점이 하나라도 있을 경우에는 큰 점수차로 승리를 해야만 리버풀이 올라갈 수 있어. 그래서 리버풀 입장에서는 어, 반드시 수비 안정이 우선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뭐 또 좋은 점은 홈에서는 아직까지 패배가 없는 리버풀이고요. 어, 여기에 제가 지금 칸이 모자라서 적지 못했는데 사실은 지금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것 중 하나인데 지금 피르미누 선수가 홈에서 득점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피르미누가 이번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전에서 과연 득점을 터뜨려 줄 것인가, 그 부분도 굉장한 포인트라고 봅니다. 자, 다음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번에는 에이티 마드리드예요. 어, 챔피언스리그 칠 전 사 승 일 무 이 패 구 득점에 오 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리버풀의 기록을 보시면 리버풀하고 차이점이 득점력도 낮고 수비도 오히려 수비력은 조금 더 위에 있는, 그러니까 에이티 마드리드의 전형적인 팀 컬러가 보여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에이티 마드리드가 불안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자, 지금 이게 원정 경기 기록을 보시면 되겠는데 일 승 영 무 이 패 삼 득점에 삼 실점 중입니다. 어, 원정만 갔다 하면 지금 현재 득점력이 하락되는 부분이 명백하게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에이티 마드리드에게 걸려있는 가장 큰 문제, 말도 안 되게 안 좋은 리그 상황이에요. 사실 라리가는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뭐 에이티 마드리드 이 삼 강 체제라고 보시면 되고, 그 밑에 이제 바로 바싹 추격하는 게 뭐 발렌시아, 세비야, 뭐 요번 시즌에 헤타페, 뭐 이런 팀들이 계속적으로 사 위 자리를 놓고 굉장히 많이 치열하게 싸우는데 지금 사 위 밖으로 밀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에이티 마드리드가 분명히 문제는 있다. 근데 이 문제가 어디서 나오냐? 일단 득점력이 빈곤합니다. 뭐 이 부분은 작년부터 제기돼 왔던 문제고, 뭐 재작년에도 제기돼 왔던 문제고, 에이티 마드리드의 고전적인 문제인데, 근데 이제 이게 시메오네 감독의 전술 자체가 원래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워낙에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번 시즌은 유독 그게 심하다는 거예요. 뭐 그리즈만 선수가 없다라는 것도 큽니다만 수비에서도 불안한 부분이 계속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완전히 걸어 잠가서 지켜놓고 일 대 영 승, 뭐 진짜 가끔 한 골 먹히더라도 그리즈만이 하드캐리를 해서 이 대 일 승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한 골차 승리가 굉장히 많았는데 최근에 워낙에 무승부도 많다라는 것. 그래서 지금 하위팀보다도 득점력이 낮아요. 리그 상황에서 훨씬 더 밑에 순위에 있는 팀하고 비교했을 때도 득점력이 낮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뜩이나 원정 기록이 안 좋고 득점력이 낮고, 다만 리버풀이 수비 불안은 있지만 애초에 에이티 마드리드 공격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 리버풀 입장에서는 조금만 안정시켜도 에이티 마드리드가 트고, 그러니까 파고들 틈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지금 에이티 마드리드 입장에선 불안 요소인데, 다만 이제 다행인 것은 거의 전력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 유일한 이제 호재가 아닌가. 그리고 이제 득점력이 상승하면 실점률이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득점은 하면 실점이 또 많아요. 그러면서 비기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공격과 수비의 밸런스를 원래부터 이제 수비 쪽에 팔, 뭐 공격 쪽에 이 정도 뒀던 시메오네 감독의 전술이었는데, 지금대로라면 수비에 팔, 공격으로 이를 쏟을 때 수비에 있던 팔이 반토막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공격은 뭐 삼에서 사까지밖에 안 올라가는데 수비 쪽에서 수치값이 확 떨어지니까 득점을 하는데 수-, 뭐 실점은 많아지는 그런 것 때문에 지금 현재 리그 성적이 워낙에 좋지 않다. 그래서 지금 에이티 마드리드 입장에선 이번 경기 굉장히 중요한 경기다. 어, 그리고 지금 뭐 무관으로 끝나는 거는 그렇다고 치는데요. 챔스도 지금 문제거든요. 챔스 티켓도. 그렇기 때문에 이 챔피언스 리그 이미 일 차전을 잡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사활을 걸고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은 경기 관전 키포인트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축구를 보실 때 기본적으로 축구를 오래 본 분들은 어 뭐 보는 재미 요소를 알아서들 잘 찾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축구를 많이 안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늘 이 키포인트를 정리해 드립니다. 어, 요걸 한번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반드시 경기가 좀 재밌을 거예요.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리버풀 쪽은요, 최근 불안불안한 경기력, 걸어 잠그기가 예상되는 에이티 마드리드전을 과연 공략 가능할 것인가. 이 공략은 선봉대장은 바로 피르미누입니다. 이 피르미누가 과연 이걸 해줄 수 있을 것이냐, 음, 그 부분이 좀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바로 밑에 챔스 무득점 피르미누, 위기의 순간에 활약을 하느냐. 그러니까 지금 피르미누가 득점력이 떨어지면서 전반적으로 리버풀의 경기력이 불안정해졌어요. 그러니까 리버풀이 강점을 갖고 있던 건 피르미누, 마네, 살라 이 셋이 전부 다 엄청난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수비수들 입장에서 혼동이 왔어요. 근데 이제 피르미누 선수가 득점력이 좀 떨어졌고 어, 리버풀의 기본적인 수비력이 안정화가 안 되면서 지금 종, 뭐 전체적으로 총체적으로 같이 마이너스 요소를 계속적으로 가져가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에이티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피르미누를 오히려 묶어버리면, 그러니까 오히려 경기력이 안 좋은 피르미누를 묶어버리게 되면 전반적으로 그 가운데에 주로 서는 선수가 피르미누잖아요. 물론 리버풀은 그런 거를 따지면서 이제 전술을 짜는 팀은 아니지만 피르미누가 묶이면 제가 봤을 때 지금 좀 어렵다. 왜냐하면 피르미누가 그동안 리버풀에서 해왔던 역할이 중앙에서 좌우측으로 뿌려주는 역할도 있었고, 그리고 중앙에서 이제 연계 플레이 또는 본인의 직접 득점 뭐 이런 것들이 워낙에 강력한 옵션으로 사용이 됐었기 때문에 이걸 지금 피르미누 선수가 폼이 떨어졌다고 오리기나 뭐 다른 선수들이 전혀 대처를 못하고 있다는 거, 이것도 지금 뭐 현재 리버풀의 문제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번 경기에서 리버풀은 피르미누 선수를 보는 게 되게 좀 킬링 포인트가 아닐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에이티 마드리드는 굴욕의 리그 오 위, 에이티 마드리드가 챔스 탈락 시에는 시메오네도 경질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메오네 감독 덕에 에이티 마드리드가 꾸준하게 어, 이 삼 강 체제 안에 어, 들어가게 된 거였고, 라리가 우승도 한 차례 차지했었고요. 그러니까 이 시메오네라는 감독은 에이티 마드리드 그 이상이에요. 그래서 에이티 마드리드 입장에서도 아무리 경기력이 안 좋아도 시메오네를 경질한다? 이거는 뭐 상상을 못할 일이고, 시메오네가 참고로 연봉으로는 사실상 킹이에요. 그 정도로 지금 연봉도 엄청나게 받는 감독인데, 작년부터 이어져 오던 비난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전부 다 그동안 에이티 마드리드를 부동의 삼 강 자리에 올려놨다는 거. 그게 이제 플러스 요소로 작용되면서 이제 시메오네 감독이 에이티 마드리드 그 이상이 되는 뭐 그런 감독이 됐지만, 작년부터 이어져 있던 그 비난이 이번에도 사실상 무관이나 다름없고, 그러니까 팬들이 바라는 트로피는 리그, 챔피언스 리그거든요. 근데 지금 전부 다 너무 안 좋죠. 리그도 지금 뭐 오 위까지 떨어졌고, 챔피언스 리그는 뭐 결승은 중간에 가긴 갔습니다. 근데 중간에 가긴 갔습니다만 뭐 결국 트로피 못 들어올린 건 사실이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에이티 마드리드 입장에선, 어, 특히 시메오네 입장에선 이번 경기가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최근 득점력은 올라가고 있어요. 어, 수비 불안이 가속화되는 거는 단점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리버풀의 홈, 안필드는 어, 원정팀들의 무덤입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워낙에 강력한 모습을 보일 때도 리버풀한테는 깨졌어요. 근데 어디서 깨졌느냐? 바로 이 안필드에서 깨졌는데, 안필드는 그만큼 약간 성지 같은 개념이죠. 완전 철옹성인 개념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과연 지킬 수 있겠냐. 그러니까 결국엔 양팀 다 지금 중요한 핵심 요소는 수비라고 봐요. 그러니까 리버풀은 계속적으로 몰아붙일 수밖에 없고, 에이티 마드리드는 내려앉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내려앉는 상황에서 에이티 마드리드의 주특기는 한 번의 역습. 근데 그 역습을 현재 불안한 리버풀의 수비가 막을 수 있냐? 또는 안필드에서만큼은 어떻게든 다 뚫어냈던 이 리버풀의 창들이 과연 여기서는 어떤 역할을 보여줄 것이냐. 어, 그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그러니까 결국 양팀 다 수비가 어떻게 하느냐요. 그래서 이제 경기 초반에 보면 양팀 수비수들이 공을 돌릴 거 아니에요. 그때 보시면 어, 분명히 그 컨디션이 드러나거든요. 그것만 봐도 아, 이거 뭐 결론 어떻게 나겠다, 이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최종적으로 제가 승부 예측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 일단은 승부 예측은 제가 자, 요렇게 예측을 하겠습니다. 자, 최종 승부 예측 리버풀 승리를 예측하겠습니다. 아, 뭐 이건 리버풀 팬이라서 절대 리버풀 승으로 예측을 하는 건 아니에요. 뭐 이런 승부 예측은 냉정하게 좀 봅니다.
그리고 리버풀은 뭐 지금 아시는 것처럼 유럽에서는 제일 최강팀 중 하나로 분류가 돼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리버풀 팬이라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챔피언스리그 디펜딩 챔피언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회에 이미 전 챔피언이고 그 직전 대회에도 준우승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리버풀은 유럽 무대에서도 최상급의 그런 팀이기 때문에 뭐 리버풀 승 예측은 별게 아니지만, 자, 밑에 스코어가 좀 그렇죠? 네, 삼 대 영 승리. 어, 일단 리버풀은 이번에 보면 본머스와의 경기 때 워낙에 불안한 모습. 그러니까 사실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거 본머스한테 또 얻어맞을 수 있었다. 다만 순간의 집중력 덕에 겨우겨우 살아남은 경기. 예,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문제는 에이티 마드리드가 현재 그 공격력에 있어서 좀 많이 불안해요. 그리고 이 경기에 제가 봤을 때 중요 포인트는 어, 뭐 아까 전에 키포인트 외에 과연 누가 먼저 선제 실점할 거냐, 그리고 선제 실점이 언제 나올 거냐. 이게 타이밍이 빨리 나오면 정말 에이티 마드리드 입장에서 만약에 선제 실점을 먼저 뺐다. 그것도 뭐 전반 십 분, 뭐 그 안쪽 십 분 내외, 이때 만약에 이제 선제 실점을 했다면 정말 심각한 경우에 다량 실점, 이거 삼 대 영보다도 더 큰 스코어도 가능하다. 리버풀도 물론 마찬가지인데 에이티 마드리드의 지금 현재 창들은 단시간에 다득점을 뽑아낼 능력이 부족하지 않나. 어, 그리고 에이티 마드리드가 최근 실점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리버풀은 어쨌든 정말 안 좋았던 분위기를 본머스전에서 겨우 메꾸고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양 팀의 분위기로만 따지면 그래도 리버풀이 더 위에 있다. 그리고 에이티 마드리드는 현재 가지고 있던 문제가 오히려 더 커지고 있는 상황. 따라서 저는 과감하게 삼 대 영 승리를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프리뷰 그리고 승부 예측은 여기까지고요. 어, 즐겁게 경기 한번 보실 때 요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조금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어, 제가 웬만하면 이 전술적인 요소나 선수들의 이런 개개인 이런 평가를 잘 안 해요. 왜 그러냐면 뭐 저는 일단 백 퍼센트 전문가가 아니고 괜히 잘못 얘기했다가 <laughs> 어, 좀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 이외에 어, 나 이런 정보도 알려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정보도 좀 전달해달라, 이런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그럼 제가 전부 다 정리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예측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 의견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이.